맞아? 어, 맞아. 아, 맨, 맨이 틀렸어, 맨. 응. 멘탈. 황티 멘탈? 응, 맞아요.
제가 댄님에 성공한다면 무대 위에서 춤추겠습니다.
오늘 우리 아들 열한 명 보러 가야겠다.
그리고 엠씨석에 뛰셔, 뛰쳐 들어가서 엠씨도 보겠습니다.
와따라야.
가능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 아들 보러 가야겠다.
그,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방청 신청합니다. 이름 나이 썼고 대왕 워너블인데 가고 싶어요. 하트하트 이렇게 썼습니다. 제발 됐으면 좋겠습니다.
BaeJinYoung 잘생겼어 유유. 하성운 요정이야 날아가지마 유유유. 우리 닐 피지컬 장인이야 유유유. 박지훈 사랑해 하트. 우리 참새 춤 너무 잘 춰.
역시 열정적인 민현.
Yes go, yes go. 워너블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저도 방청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왜 떨려?
이십구 분 때 우리 지금 이십팔 분 삼십 초. 일 분 반 남았습니다.
오십구 초에 하면 된다고요? 오십팔 초?
어? 지금 누르는
근데 아홉 시 전에 올라오면 안 되는 거지.
성격 급해 진짜. 오! 공방 아침 일찍 와가지고.
갑니다, 갑니다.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아! 이게 뭐라고 떨려요? 됐으면 좋겠다.
일, 오십일, 이, 삼.
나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아직도 나.
오, 육, 칠, 팔.
눌렀다! 나는 된 거다 할 거야!
Yes, yes! 오케이!
망했다 나.
아, 야, 너무 느려.
망했다.
야, 너무 느려.
아, 느려, 멈췄어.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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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느려, 뭐예요?
됐어, 됐어, 됐어. 멈춰, 멈춰. 아, 됐다고 봐봐.
불편을 드려 죄송하대.
나 안 됐어.
너 몇 등이야?
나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
나도 나도.
나 불편을 드려 죄.
아, 안 돼.
아니, 그럼 불편을 안 주면 되잖아. 불편을 드려 죄송하면 죄송할지 왜 해? 아니,
안 됐어.
안 된 거야 이거.
아,
나 안 된 거야 그러면? 불편을 드리면
저 된 거죠?
아, 나 셀카 셀카도 찍었는데.
아, 나 안 됐어.
아니,
불편을 드리면 안 되는 거야?
난 됐어. 와, 진짜 됐어.
진영이 몇 등이야?
몇 초에 했어?
됐어요.
진영아 몇 초에 했어?
아, 화나요.
네, 됐어. 진짜로.
혼자 진짜 열심히 썼는데.
이거 진짜 열심히 쓰고 사진까지 찍어가지고.
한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야, 지금 인가도 지금 올려.
될 것 같아.
야, 인가도 지금 올려.
난 된 거잖아.
내일 또 해, 내일 또 해.
야, 한 번 더 해. 야, 내일 한 번 더 해.
저는 저 됐어요. 그러니까 저만 됐나 봐요, 진짜로. 아, 진짜 공방 신청 하러 가겠습니다.
야, 진영아 부럽다.
공방.
야, 진영아 내일 응원석에서 볼 수 있겠어 너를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맞습니다 형. 내일 내일 봬요.
아,
관리자의 권한으로.
어, 나, 나, 나 삼십 분 됐는데 아, 두 개 되면 안 되는 거지.
아, 망했어, 망했어.
나 삼십 분 됐잖아.
아, 망했어.
하나만 해. 그럼 하나 다 지워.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지영 지영.
페이지 없어졌어.
나 페이지 없어졌어.
어? 어?
이십구 분,
아, 야, 이십구 분이야. 너도 안 됐어. 너도 안 됐어. 너도 안 됐어.
이십구 분이 안 됐어, 안 됐어.
우진이 이거 아니야? 너?
어 맞아. 이거 올라간 거예요?
어.
왜 올라갔어 이거?
아, 아니야,
분명 안 올렸는데?
어, 관리도 안 됐어. 이십구 분이야.
망했어.
나 안 됐어요?
어, 그니까 너랑 나랑 삼십 분하고 삼십일 분 이렇게 둘 다 돼가지고. 아, 나, 나는 왜냐면 난 정확했어, 시간이.
아니 나도 잘했어요. 나 삼십 분 했어.
아, 난 진짜 난, 나는 초까지 쟀어.
아, 나 초도 나도 초됐어. 나 오십구 분에 올렸어.
나 폰으로 초댔는데?
에이 뭘.
지금 아직도 안 나왔어 우리? 나올 것 같은데. 이러다 나오는 거 아니야? 나는 왜냐면 나는 초를 제거했는데. 다들 다들 초를 쟀나 그러면?
인간적으로 <clears throat> 이번엔 들여 보내줘라. 막방이란 말이야.
그때 아니 그 저만 신청 확인 불가가 떠가지고 전 최대한 빠르게 눌렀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저번에 민현이만 뭐지?
구오공팔공구 황민현 워너원이 너무 보고 싶어요.
대왕 워너블가 워너원인데 워너원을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대빵 워너블인 거죠.
오늘은 기필코.
아 이렇게 길게 쓰면 돼?
이게 뭐 용량 용량이
사진하면 안 될걸요?
야, 넌 안 될 거니까 저기 나가.
나 오십팔 초 눌러야지.
죄송하지만 저 제, 내일 펜스는 제가 잡겠습니다.
아, 사진 지우 사진 지울까?
사진 지워. 사진 올라 그게 늦게 올라가 용량 때문에.
오케이. 이거 어떻게 지우는 거야? 어떻게 지우는 거지?
야, 민현아.
왜?
지우려고 하지 마. 지금 십 초 남았어.
아, 큰일 났다.
저 오늘도 광탈하시네. 육.
아, 뭐야?
나 됐을 것 같아.
나도.
나 느낌 왔어 지금.
아, 이십구 분이네.
야, 너 안 돼, 안 돼, 안 돼. 윤지성, 윤지성.
탈락이네.
윤지성 없어?
없다고?
왜 없어? 나 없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 너무 아쉬워 나 이거 진짜로.
아까 이거 당첨되는 사람이 있어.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또.
우리 이거
아니 내가 아까 나 일부러 저 어제 두 개 올라가서 일부러 하나만 한 번만 눌렀단 말이야.
계속 누르는 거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서버 좀 늘리자.
잘래.
아니 나 아 글이 너무 길어서 그런가 내가. 그렇게 길지도 않은데.
아 나 그럼 내일 펜스 못 잡아? 나 그럼 응원상은 못 받아?
뭐야 나 올렸는데. 아!
뭐야 배악이야?
누구야? 임자! 아, 아 실패했어. 아.
내가, 내가 좀 나가봐. 한번 인기가 볼게. 목 좀 서 있어봐 한번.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는 제 거잖아요. 이거는 제, 제 선물이잖아요. 제가 그럼 이거를 우리 데뷔 일 주년 팔십칠 번 워너블에게 제가 이거를 드릴게요. 팔십칠 번 분 응원왕이 되지 않으셔도 요 패키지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받고 월드투어 가는 동안 워너블은 워너원을 기다려 주십시오. 띵.